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의 아주 평범하고 흔한 남자입니다. 제게 특이한 점이 하나 있다면 저는 한국에서 나고 자란 뼛속까지 한국이지만 한국을 떠난 다른 나라에 정착해서 살고 있다는 점이에요. 설날이나 추석처럼 한국에 큰 명절이 오면 한국으로 잠깐씩 들어오곤 합니다. 부모님 얼굴도 보고 싶고 친구들이나 지인들 얼굴도 겸사겸사 보고 싶기도 하고요. 제가 이렇게 글을 써서 보내게 된 이유는 제가 한국을 떠나게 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입니다. 이제껏 그 누구에게도 속 시원하게 말을 하지 못했었거든요. 솔직히 한국을 떠나게 된 이유도 제가 너무 큰 상처를 받아서 도망치듯 회피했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다른 나라로 나가 살아야겠다고 마음먹은 시기가 바로 추석 즈음이었습니다. 사실 제게는 추석이 명절의 의미도 있지만 꽁꽁 감춰둔 상처를 헤집는 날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추석이 다가오기만 하면 생각나는 여자가 한 명 있기 때문이죠. 그 여자는 뭐 여러분들이 예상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저와 결혼을 약속했었던 여자였어요. 사실상 결혼식을 올리긴 했으니 파혼보다는 이혼에 가깝긴 하네요. 서류상으로는 깨끗하지만 부부처럼 함께 지냈으니까요. 그 여자는 희정이라는 이름을 가진 예쁜 여자였습니다. 긴 생머리가 잘 어울렸고 하얀 피부를 가졌죠. 제 인생을 통틀어 가장 사랑했던 첫사랑이었습니다. 저희 두 사람은 만남도 운명적이었고 로맨틱했어요. 희정이는 저보다 두 살 어린 여자였습니다. 그리고 가정형편이 그리 좋지 않은 아이였어요. 항상 가난에 시달렸던 그런 아이였죠. 그런데 그런 뭔가 서글픈 현실에도 불구하고 항상 맑은 웃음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여자였습니다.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했고 항상 웃는 얼굴로 하루를 보내곤 했죠. 누구에게나 먼저 인사를 하고 모나지 않은 그런 밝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희정이의 근처에는 당연히 사람들이 많이 붐빌 수밖에 없었어요. 항상 좋은 기운이 나오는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그런 희정이와 남녀관계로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했어요. 저랑 희정이는 과는 서로 달랐지만 같은 학교였습니다. 저는 군대를 갔다 전역해서 복학을 한 상태였고 희정이는 재수를 해서 저희 학교에 전액 장학금으로 입학한 아이였어요. 정말 우연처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삼 일 연속으로 저희는 같은 교양 강의를 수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정말 드라마처럼 목요일에도 같은 강의실에서 마주치게 되었어요.
저희는 또 얼굴을 봤다는 사실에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웃음을 터뜨렸고 그걸 계기로 친해졌죠. 희정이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털털했어요. 꼭 생긴 것만 보면 차갑고 도도한 얼음공주 같은 아이였는데 친해지고 보면 그렇게 시원시원할 수가 없더라고요. 매력이 철철 넘치다 못해 흐르는 희정이에게 제가 좋아하는 마음을 품은 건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일이었죠. 터질 것 같은 제 마음을 주체하지 못해서 떠밀리듯 건넨 제 고백을 희정이는 웃으면서 받아주었고 우린 그렇게 연인이 되었습니다. 연인이 되었지만 희정이는 여전히 바빴어요. 틈내서 공부도 해야 했고 아르바이트도 해야 했고 저도 만나야 했죠. 그런데도 긍정적인 마음을 잃지 않고 꿋꿋하게 앞으로 전진하는 모습에 정말 많이 배웠어요. 실제로 만나보니 희정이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멋진 사람이었거든요. 그렇게 저희 두 사람은 팔 년이란 세월을 만났습니다. 희정이를 만나면 만날수록 저는 너무 사랑하게 되었고 결혼까지 생각하게 되었죠. 저는 희정이를 제 인생에서 첫 여자이자 마지막 여자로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부모님 두 분 다 돈을 많이 버셔서 여유로운 가정 형편이었고 희정이는 그런 저와 정반대였어요. 그리고 이 부분을 특히 희정이가 참 많이 버거워했습니다. 저보다 본인의 조건이 더 못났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사랑하면 도와주고 싶은 것이 당연하잖아요. 저는 개의치 않다고 말해주었고 제가 계속 함께 있으면서 돕고 싶다고 했어요. 제가 가진 것을 전부 나눠서라도 희정이와 함께 미래를 꾸려나가고 싶더라고요. 그렇게 전 진심을 다해 프로포즈를 했고 희정이는 감동의 눈물을 흘리며 받아주었습니다. 희정이네 집에서는 조금 과장해서 저를 정말 쌍수 들고 반겨주셨죠. 그런데 저희 부모님이 희정이를 반대하고 나섰어요. 처음에 제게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부모님 두 분 다 희정이가 씩씩하다고 요즘 보기 드문 사람이라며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것이니까 결혼을 진행하라고 말씀하셨는데 막상 희정이 얼굴을 직접 보고는 조금 생각을 해보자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영문을 알 수가 없었는데 부모님께서는 조금 쎄하다는 말만 하실 뿐이었죠. 희정이는 그런 저희 부모님의 모습에 커다란 상처를 받았고 저를 포기하겠다며 제게 헤어지자고 이야기를 했어요. 저는 그런 희정이를 붙잡았고 매달렸으며 결혼하자고 설득했습니다. 그리고 제멋대로 식을 진행하기까지 했습니다. 결국 한치의 양보도 하지 않는 제 모습에 저희 부모님은 두 손 두 발을 다 드셨고 허락해 주셨죠.
사실 희정이는 그동안 모은 돈들을 전부 학교를 다니는 생활비로도 사용했고 취직을 한 이후부터는 월급을 받는 족족 본인이 가장이었기 때문에 그 돈으로 가게를 꾸렸어요. 그래서 결혼 자금으로 모은 돈이 사실 없다고 봐도 무방했죠. 그래서 저희 집에서 집을 준비했어요. 결혼식도 저희 집에서 지원해주신 돈으로 올리기로 했죠. 여자친구는 정말 감사하다며 꼭 효도로 갚겠다고 예쁜 말로 돌려주더라고요. 함께 웨딩 사진을 찍고 청첩장을 만들었어요. 그때까지 전 정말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남자였죠. 결혼식을 두 달 앞둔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날은 여자친구가 결혼을 하기로 해서 친구들에게 크게 한턱 쏜다고 했던 날이었어요. 평소에도 워낙 자기관리에 철저했던 사람이라 의심 없이 알겠다고 하고 잠들어 있었죠. 그런데 새벽 두 시 정도가 되었을까? 전화벨이 울리더군요. 여보세요? 오빠, 나 가연인데 희정이가... 야, 너 오빠한테 전화했어? 미쳤냐? 아, 당장 끊어. 제대로 발음도 하지 못할 정도로 이야기하는데 전화기 넘어서도 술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다급하게 전화를 끊게 만드는 주변의 왁자지껄한 목소리가 왠지 불안했어요. 무엇보다 희정이에 대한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이 못하게 막는다는 사실이 뭐랄까 불안해졌죠. 가연이는 희정이와 친한 친구였거든요. 저는 어리둥절한 채로 멍하니 앉아있다가 가연이에게 다시 전화해볼 요량으로 휴대폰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진동소리와 함께 문자 메시지가 오더군요. 오빠, 오늘 가연이 처녀 파티했어. 알곤 있었어? 진짜 오빠가 너무 아까워서 말해주는 거야. 내가 이렇게 말했던 사실은 비밀로 해줘. 땡땡동 아라비안 나이트야. 저는 가연이의 문자를 보자마자 바로 차에 시동을 걸고 집을 나섰습니다. 가연이가 말한 아라비안 나이트 근처에 차를 대고 있었어요. 새벽 두 시가 넘은 시간에도 사람이 붐비더라고요. 안으로 들어가서 찾아야 하는 건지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제가 알던 희영이는 나이트의 니은자도 모르는 사람이었거든요. 하지만 가연이의 문자 메시지를 무시할 수도 없더라고요. 한참을 기다렸을까? 저 멀리서 익숙한 실루엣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술에 취해 방방 뛰며 자신의 몸도 제대로 가누지 못하는 여자가 하나 보였는데 그게 바로 희영이었죠. 그리고 희영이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그 옆에는 낯선 남자도 하나 보였어요. 희영이는 제게 자주 업어달라고 애교를 부렸는데 마치 제게 하듯 그 남자에게 똑같이 애교를 부리고 업히더군요. 저는 정말 두 눈으로 보면서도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의 뒤를 차로 밟았더니 결국 모텔로 향하더군요. 그때 제가 느꼈던 참담함은 차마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연인의 바람 현장을 발견하면 득달같이 달려들어 따지고 들 줄 알았는데 실제로 그런 상황에 놓이니까 정말 아무런 행동도 취할 수가 없더라고요. 모텔에 들어가는 모습을 블랙박스에 담은 채로 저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음날 희정이가 아무렇지 않게 제게 잘 잤냐는 연락을 해왔고 저는 만나자고 했어요. 아무리 제가 희정이를 많이 사랑해도 아닌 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희정이에게 지금 너희 부모님도 뵙고 말씀드리겠다고 했고 무작정 이른 아침 희정이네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이른 시간에 왜 왔냐는 희정이네 부모님의 모습 뒤로 희정이가 보였어요. 뭔가 제 분위기가 달라졌단 것을 아는 듯 눈치를 보기 시작하더군요. 저는 할 말이 있다고 이야기한 뒤 어제 제가 목격한 블랙박스 영상을 휴대폰으로 보여드렸습니다. 희정이네 어머님은 입을 막으시고 놀라워하셨고 희정이네 아버님은 희정이 머리채부터 잡았죠. 제 눈앞에서 자기 딸의 뺨을 내려치며 내가 그리 키웠냐고 화를 내시는데 말리고 싶지도 않았어요. 희정이는 제게 무릎을 꿇고 빌기 시작했어요. 정말 단 한순간의 실수였고 친구들이 결혼 전에 나이트 한 번은 다 가는 거라고 해서 따라갔었는데 술김에 저지른 실수였다고 미안하다고 펑펑 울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희정이도 빌고 희정이네 부모님도 빌고 평생 죄인의 마음으로 살겠다고 미안하다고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비는데 사랑 그깟 것이 대체 뭐라고 외면하기가 그리 어려운 건지. 바보 같을지 몰라도 전 희정이를 용서했습니다. 머리로는 안 된다고 외치는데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대신 조건을 붙였죠. 혼인신고를 미루는 것으로 말이에요. 게다가 제 마음속에 이미 불안과 의심이 커져버렸기 때문에 그녀를 용서할 시간이 필요하기도 했죠. 결국 계획했었던 대로 결혼식을 진행했어요. 저희 부모님께는 알리지도 않았어요. 처음엔 깨진 신뢰로 어떻게 사나 했었는데 막상 살림을 합쳐서 함께 살기 시작하니 사라지더라고요. 문득 제 눈앞에 그날 밤이 펼쳐지는 날이면 힘들었지만 그럴 때마다 희정이가 진심으로 사과하기도 하고 상처 입혀서 미안하다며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실제로 술을 끊는 행동을 보여주면서 반성을 하니까 괜찮아지기도 했어요. 저는 그렇게 점차 희정이를 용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희정이가 임신을 하게 되었어요. 결혼식을 올린 지 고작 육 개월 정도가 지난 순간이었죠. 임신 사 주차라며 제게 수줍게 임신 테스트기를 건네는 희정이를 보고 저도 가슴이 벅찼습니다. 저도 드디어 아빠가 된다는 사실에 말이에요. 희정이는 제게 혼인신고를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을 해보자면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의처증도 아니고 제게 그동안 믿음을 보여준 희정이를 믿어야 된다고 생각은 드는데 확신을 할 수가 없었어요. 저는 희정이에게 혼인신고와 출생신고를 같이 하자고 이야기했어요. 희정이는 그런 제 태도에 불만이 있는 듯 했지만 지은 죄가 있다 보니 별말 안 하더라고요. 그렇게 출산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저는 아이의 탯줄을 직접 잘라주기 위해 분만실에서 아내 곁을 지켜주고 있었어요. 열여섯 시간의 진통 끝에 우렁찬 울음소리가 들렸고 아이가 태어났죠. 아내가 얼마나 대견스러웠는지 몰라요. 그런데 분만실의 공기가 조금 달라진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아내에게 수고했다고 고생했다고 토닥이던 도중 제가 그 이상한 분위기를 눈치챌 정도였어요. 거기 있는 모든 의료진들이 당황한 것이 느껴졌습니다. 탯줄을 잘라야 한다는 말에 방금 태어난 아기를 내려다보았어요. 방금 태어나서 눈도 제대로 잘 뜨지 못하더라고요. 아닐 거야 하면서도 저는 간호사에게 아이의 눈을 조금만 벌려달라고 했습니다. 간호사는 머뭇거리면서도 제 요구를 들어다 줬어요. 그런 저를 숨을 거칠게 내쉬는 희정이가 올려다봤죠. 태어난 아이의 머리카락은 금색에 가까운 곱슬머리였고 눈동자의 색이 파란색이었습니다. 이거 하나만은 알겠더군요. 그 아이의 친아버지가 제가 아니란 사실을 말이에요. 전 파란 눈동자와 금발의 곱슬머리를 가진 외국인이 아니었거든요. 저는 말없이 분말실을 나갔고 그런 저를 아무도 잡지 못했습니다. 뒤에서는 비명처럼 제 이름을 부르짖는 희영이의 목소리만 들렸죠. 분만실을 나가니 저희 집과 처가댁 가릴 것 없이 다 전전긍긍하면서 절 기다리고 있더군요. 제게 너나 할 것 없이 달려와 어떻게 되었냐고 묻기에 대답했습니다. 아들이 태어났어요. 엄청 예뻤습니다. 머리가 금색에 가까운 곱슬머리였고 눈동자가 파랗더라고요. 꼭 외국인들 혼혈처럼 말이에요. 아이 아빠가 정말 누군지 궁금하네요.
제 말에 그곳에 적막이 흘렀습니다. 저는 정말 배신감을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 제게 임신 사 주차라고 배시시 웃던 그녀는 저와 결혼식을 올리고 난 이후에도 부정을 저질렀던 거였고, 그게 저와 그녀의 아이라고 생각해 출산을 했던 거였어요. 심지어 저는 그런 그녀를 용서했는데 또 그와 같은 실수를 반복한 그녀를 용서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이 너무 큰 충격을 받으면 오히려 차갑게 식기 시작하더군요. 저는 아내로 받아들이고 있던 희정이의 배신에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어요. 저는 집으로 돌아왔고 그 다음 날부터 처가댁과 아내인 희정이의 연락이 번갈아 오기 시작했어요. 단 한 통도 받지 않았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화가 단단히 나셨죠. 바로 변호사를 알아봐 주시더니 소송 준비를 하시기 시작하셨거든요. 처음에 저는 파혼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식을 올리고 함께 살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혼에 해당할 수 있어서 위자료 청구가 가능하더라고요. 이혼과 파혼 그 중간 어디쯤인 것 같았죠. 저는 소송뿐만 아니라 제가 베푼 경제적 지원까지도 모조리 회수했습니다. 이제껏 입고 먹인 것까지 도로 아사올 순 없었지만 아내뿐 아니라 그 친정 식구들까지 먹여 살리고 있던 지원들도 만만치 않았기에 전부 빼앗았죠. 당장 아내의 친정 부모님이 머물고 계신 집조차도 제 명의로 된 곳이었고 일하고 계신 곳조차도 제가 붙여준 곳이었거든요. 하루아침에 거리에 나앉게 생긴 제 부모의 처지를 보고 무슨 생각을 하게 된 것인지 아내는 제게 전화를 걸어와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뭘 잘했다는 건지 제게 오해라고 갑자기 자신에게 왜 이렇게 못되게 구냐는데 정말 어이가 없더군요. 저는 법적으로 해결할 거니까 준비하라는 말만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문득 가연이의 얼굴이 생각나더라고요. 저는 가연이에게 연락해 만나자고 이야기했습니다. 가연이는 제 한마디에 뭔가 생각하는 듯하다 흔쾌히 나오더군요. 가연이를 만나 그때 제게 처녀 파티를 알려준 것은 취기였는지 아님 제정신이었는지 물어봤어요. 가연이의 대답은 취한 척 연기한 제정신이었다고 했고 그 뒤로 이야기를 시작했죠. 오빠, 희정이 너무 믿지 마요. 오빠가 정말 순진할 것 같아서 그래.
그래, 나도 그렇게 떳떳하게 살아왔다고 당당하게 말할 처지는 안 되는데 오빠가 너무 아까워서 그래요. 희정이 술집에서 일하기도 했었어. 오빠랑 결혼하고 난 뒤에도 매일 술집에서 술도 따르고 오빠는 오랜 세월 만나서 다 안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오빠가 생각하는 것보다 희정이 더 무섭고 독한 애야. 가연이의 말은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가연이는 제가 믿질 못하자 둘이서 같이 술집에서 일을 했던 시절 찍은 사진들과 동영상 등을 보여줬죠. 오빠, 희정이 오빠 돈 많은 거 정말 잘 알아. 그래서 오빠 만난 거라고. 정신 차려. 가연이는 제게 그렇게 불편한 진실을 알려주고 헤어졌습니다. 가연이와의 대화로 있던 정 없던 정 다 떨어진 저는 희정이가 그 오랜 세월 동안 절 감쪽같이 속여온 것도 너무 괘씸했어요. 그리고 희정이가 가장 무서워하는 돈으로 복수하기 시작했죠. 희정이가 결혼할 때 몸만 왔기 때문에 재산 분할할 것이 없음은 당연했고, 아이 또한 제 친자가 아니었기에 아내의 외도 자료로 증빙이 가능했고, 그뿐 아니라 이제까지 몰랐던 제가 너무 어이가 없어질 정도로 증거를 하나 잡기 시작하니 무슨 줄기에 매달린 감자 마냥 주렁주렁 딸려오더라고요. 결국 저는 위자료 삼천만 원과 함께 그녀와 이혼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혼이어도 부부와 책임지는 문제는 같아서 그런지 이혼소송같이 이루어졌어요. 그뿐 아니라 희정이는 집도 절도 가진 것 모두 다 잃었으니 어쩔 도리가 없었을 거예요. 희정이는 뒤늦게 제 마음이 옛날과 달리 확고하단 사실을 알고 저를 애타게 붙잡았지만 정말 징글징글하고 지긋지긋해서 희정이에게 저도 더 이상 휘둘리지 않게 되더라고요. 저는 그 일로 정말 커다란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십 대 제 청춘 다 바쳐서 사랑했던 사람에게 너무 큰 배신을 당해서인지 알 수 없으나 더 이상 한국에 남아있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도 않더라고요. 또 제가 그녀를 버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도 못했던 것인지 무슨 자신감인지 몰라도 저와 법적 분쟁 이후 저희 부모님 댁에 찾아와 아이를 입양 보내겠으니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하도 울고보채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원래 살던 지역을 벗어나서 취업을 해서 지냈었는데 제가 돌아오는 추석같이 큰 명절이 올 때면 저희 본가에 망부석 마냥 서서 저를 기다리는데 병적인 집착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결국 저는 도망치듯 유학길에 오르게 된 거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일본에서 정착해서 살고 있는 것이기도 하고요.
저는 그 이후로 트라우마가 생긴 것인지 옛날처럼 연애하는 것이 쉽게 느껴지지 않고 어렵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시간이 약이라고 저도 언젠가 이 불행을 딛고 일어서는 사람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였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